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여러분은 합격합니다. 여러분의 의지와 열망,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재밌어서 미쳐버리겠다 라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 모의 면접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난이도를 매우 높여서 진행을 할 텐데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답변을 잘 못한다고 하더라도 불합격하는 건 아니니까 끝까지 연습이다 생각하고 참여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이 모의 면접 시리즈는 직무와 기업 중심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너무나 재밌는 모의 면접, 진지하게 실제 면접이다 생각하시고 참여해 주시면 더욱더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기업 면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잘 들으시고요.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면접 참여하면서 불편한 점은 없었나요? 네. 음. <laughs> 네, 좋습니다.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어, 본격적으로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는 생략하고 질문을 드릴 텐데요. 우리 회사는 어떠한 계기로 어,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지 답변해 보시겠어요? 음, 네. 음, 네. 음, 음, 아, 그렇구나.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이어서 제가 질문을 좀 드릴 텐데요. 어, 그러한 계기 이후에 어, 집중적으로 우리 기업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혹은 어, 추가적으로 입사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신 건지 어, 답변 한번 해보세요. 음, 네. 어, 네. 음, 음, 어, 네, 알겠습니다. 답변을 좀 들어보니까 우리 기업만을 위해서 뭐 굉장히 치열한 노력을 했다라고 보기에는 좀 평이해 보이거든요. 입사 후의 계획은 좀 명확한 편인가요? 어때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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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어, 다음 질문을 드려볼게요. 입사 초기에 뭐 방금 이야기하셨던 뭐 장기적인 계획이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 입사 초기에 좀 특히 우리 지원자가 해보고 싶은 역할은 그래도 좀 구체적일 것 같은데 얘기 한번 해보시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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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어, 그러한 역할을 해보고 싶으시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나름대로 뭐 그러한 역할 수행에 필요한 어, 직무 역량을 좀 쌓아 오셨을 것 같아요. 그 해당 역할 수행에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본인이 보유한 이 직무 전문성 두 개가 무엇인지 어, 답변해 보세요. 네. 음, 음. 네. 어, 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 어, 침착하게 답변, 어, 이어가시면 됩니다. 그 방금 그 답변하신 내용 중에서 그 두 번째 강조한 전문성 있죠? 그 전문성 관련해서 본인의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어, 스스로 한번 평가를 해보시겠어요? 혹시 방금 답변에서, 어, 두 번째 전문성을 이야기하지 못하고 첫 번째 내용만 이야기하신 분이라면 그 첫 번째 강조한 전문성의 본인 수준이 무엇인지로 답변하셔도 괜찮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어, 좋습니다. 어, 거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을 이어서 드려보겠습니다. 그 지원 직무 역량을 쌓기 위해서 본인이 뭐 포기했거나 아니면 뭔가를 희생했던, 어, 그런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어, 이야기해 보시겠어요? 음, 네. 아, 그런 게 아닌데. 음. 네, 알겠습니다. 음, 질문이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지원자의 직무 역량을 다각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질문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끝까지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직무 역량을 쌓는 과정에서 본인이 원했던 결과를 얻지 못했던, 어, 그러한 뭐 경험이 있는지, 어, 답변해 보시겠어요?
음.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입사 후에 본인이 원하는 직무로 배치되지 않는다면 어, 지원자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음. 어, 네. 그쵸? 음. 네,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예, 면접관이 항상 이 질문을 면접 때 하는 편인데, 그 입사했던 친구들이 면접 때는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막상 입사하게 돼서 좀 다른 직무로 좀 배치가 되면은 굉장히 소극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우리 지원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네. 아, 음, 음, 네. 어, 좋습니다. 어, 그렇다면 나중에 우리 지원자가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나 그 입사 후에 지원 직무를 좀 수행하면서, 어, 지원 직무를 좀 수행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 본인이 퇴사를 할 것 같아요? 어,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답변 한번 해보세요.
음, 네. 음, 음. <laughs> 그쵸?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들었고요. 혹시 지원자 다른 기업은 어떤 곳 지원하셨어요? 음, 어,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질문에 어, 성실하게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어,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어, 편안하게 뭐 이야기해 보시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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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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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네. 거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면접 어, 수고하셨습니다.